Prince Arthas, we've been waiting here for hours. Are you sure this friend of yours is coming?
I'm sure. Jaina usually runs a little late.
We must help her!
Stay your blade, Captain. She can take care of herself. Gentlemen, meet Miss Jaina Proudmoore, special agent to the Kirin Tor and one of the most talented sorceresses in the land. Looks like you haven't lost your touch. It's good to see you again, Jaina.
You too, Arthas. It's been a while since a prince escorted me anywhere.
Yes, it has. Well, I guess we should get underway.
Our sources believe the plague originated in the region north of here. We should check out the villages along the King's Road.
위험한 상황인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과 함께하리라.
무슨 일이십니까?
좋은 생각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제가 해보죠. 재밌겠네요. 제가 해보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재밌겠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물론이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가는 중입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명예를 위하여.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그거 흥미롭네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빛과 함께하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그거 흥미롭네요.
Prince Arthas, there's something amiss at the bridge ahead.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제가 해보죠.
Look, it's Prince Arthas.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제가 도와드리죠. 재밌겠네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Milord, someone has destroyed the bridge from the far side of the river.
정의는
There is another way to cross, but it is not as safe as it used to be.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Milord, if this is about taxes, I can explain.
처리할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재밌겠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좋은 생각이다.
Bandits, run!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Sack the town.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빛과 함께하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거 흥미롭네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그렇게 하겠다.
네, 전하.
그거 흥미롭네요.
명예를 위하여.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좋은 생각 같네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렇게 하겠다.
Milord, there is an ancient fountain shrine nearby. Legends say that its holy waters can restore health and heal grievous wounds.
That could prove to be useful indeed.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명예를 위하여. 그렇게 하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제가 도와드리죠.
명예를 위하여. 위험한 상황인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그거 흥미롭네요. 제가 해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과 함께하리라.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좋은 생각 같네요.
명예를 위하여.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제가 처리할게요. 후회하게 해드리죠.
위험한 상황인가?
준비됐습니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과 함께하리라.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그거 흥미롭네요.
빛과 함께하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전투 태세로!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좋은 생각이다. 물론이지. 좋은 생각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재밌겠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제가 해보죠.
Lock your shields and defend yourselves.
위험한
Their arrows won't get through.
Skeletons? Slay them all immediately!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위험한 상황인가?
제가 도와드리죠.
물론이지.
제가 처리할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렇게 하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What were those creatures, Sergeant?
Undead, my lord. This whole village has gone mad. We did our best to defend the villagers, but
We'll get to the bottom of this.
위험한 상황인가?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제가 도와드리죠.
빛과 함께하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위험한 상황인가?
그거 흥미롭네요. 제가 도와드리죠.
빛과 함께하리라.
그거 흥미롭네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제가 해보죠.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위험한 상황인가?
재밌겠네요. 제가 해보죠.
빛과 함께하리라.
This must be the shrine that the old man spoke of. Any man who drinks from these light-blessed waters will be healed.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필요한 게 있습니까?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거 흥미롭네요. 저는 전사가 아니에요. 전 그저 배우고 싶었을 뿐인데 마법의 기류가 변하고 있어요. 아버지께서 무사하시길 바랄 뿐이에요. 상황이 조금 이상해졌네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좋은 생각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명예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좋은 생각이다. 그렇게 하겠다.
그거 흥미롭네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좋은 생각 같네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It's as if the land around that granary is dying.
Could the grain itself be plagued?
Let's hope not. Those crates bear the regional seal of Andorhal, the distribution center for the northern boroughs. If this grain can spread the plague, there's no telling how many villages might be affected.
위험한 상황인가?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명예를 위하여.
준비됐습니다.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그렇게 하겠다. 명예를 위하여.
그거 흥미롭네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빛과 함께하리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제가 도와드리죠.
물론이지. 위험한 상황인가?
재밌겠네요.
네, 전하.
빛이 곧 나의 힘이다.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모든 이들을 돕겠다. 위험한 상황인가?
그거 흥미롭네요.
빛과 함께하리라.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제가 도와드리죠.
위험한 상황인가? 그렇게 하겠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흥미롭네요.
명예를 위하여.
Greetings. We are priests from Quel'Thalas. We've come to help heal the land of this strange curse.
As always, the generosity of the elves is greatly appreciated.
You should know that there is a granary warehouse at the far end of this village. This evil blight may be evident there as well.
모든 이들을 돕겠다.
제가 해보죠.
도움이 필요하십니까?
그거 흥미롭네요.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명예를 위하여.
The hell are you men shooting at?
We're blasting those damn skeletons, sir. This whole flaming village is crawling with them.
Well, I could use your help. We've got a warehouse to destroy at the end of town.
그거 흥미롭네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안녕하쇼.
모든 이들을 돕겠다.
필요한 게 있습니까?
알겠습니다.
위험한 상황인가? 명예를 위하여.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준비됐습니다.
안녕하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제가 해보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빛이 곧 나의 힘이다.
그거
안녕하쇼. 이거나 먹어라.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빛과 함께하리라.
네, 전하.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제가 도와드리죠.
위험한 상황인가?
표적을 보여주십시오. 잽싸게 끝내죠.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위험한 상황인가? 물론이지.
제가 도와드리죠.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제가 도와드리죠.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디로 갈까요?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안녕하쇼.
명예를 위하여.
제가 도와드리죠.
당장 싸우러 가시죠. 서둘러 땅딸보 녀석아. 지금 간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We've been discovered, my brothers. Flee and continue with the operation. I'm sorry I can't stay and chat, but duty calls.
That creature looks like it was sewn together from different corpses.
Let's study it after we kill it, okay?
빛이 곧 나의 힘이다.
제가 도와드리죠.
어디로 갈까요?
재밌겠네요.
저기다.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이거 받아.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물론이지.
그거 흥미롭네요.
명령을 내리시겠습니까?
Destroy that warehouse. Now! 그렇게 하겠다.
안녕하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당장 싸우러 가시죠.
빛과 함께하리라. 물론이지.
그거 흥미롭네요.
좋은 생각이다. 모든 이들을 돕겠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정의는 이루어지리라. 구원받지 못하리라.
저 지금 생각 중이에요.
어디로 갈까요?
나의 아버지 국왕 폐하를 위하여.
What was that? And who is that wizard dressed in black?
I believe that the robed man was a necromancer. Obviously, he and his lackeys are behind this plague.
Well, it's a good bet we'll find him and the answers we're looking for in Andorhal.